올라 l a 마드린 남쌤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헷갈려하시는 일와 일세의 차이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상황을 예를 들어 볼게요. 배가 너무 고파서 뭘좀 먹으려고 바에 갔는데 아무리 기다려도 까마레로가 주문을 받으러 오지 않는 거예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잘 이해가 되지 않으시겠지만 스페인에서는 가끔 일어나는 일입니다. 저는 이럴 경우 대부분 그냥 나옵니다. 이럴 때 같이 간 친구에게 만약 종업원이 오지 않으면 나는 갈 거야 라고 말하고 싶어요. 둘중 뭐가 맞을까요? 한번 맞춰보세요. 정답은 Si el camarero no viene, me voy a ir. 하나 더 예를 들어 볼게요. 친구랑 약속을 했는데 친구가 30분째 약속 장소에 나오고 있지 않는 상황입니다. 나는 30분째 까르멘을 기다리고 있어. l l e b o media hora esperando a Carmen. 까르멘이 안 오니까 나 간다를 스페인어로 말하고 싶어요. 뭐가 맞을까요? 한번 맞춰 보세요. 정답은 Como no viene Carmen, me voy. 두개다 맞추셨어요. 틀리셨어도 괜찮습니다. 지금부터 이르와 이르세가 어떻게 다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르는 가다라는 뜻의 동사이지요. 불규칙적으로 변하는 동사입니다. 따라서 반드시 암기하셔야 하는 동사입니다. 우리 잠시 이르동사의 직설법 현재형을 복습해 볼까요? yo, voy tú, vas él, ella, usted, va nosotros, nosotras, vamos vosotros, vosotras, vais ellos, ellas, ustedes v a n 동사 이르는 전치사 r 을 동반해서 일아 뭐머스에 가다라는 뜻으로 장소 A에서 장소 B로의 이동을 나타냅니다. 따라서 이동의 목적지인 B가 강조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voy a mi casa 나는 내 집에 간다. voy a la biblioteca 나는 도서관에 간다. voy al s u p e 나는 슈퍼마켓에 간다. 보 o y a t r a b 나는 일하러 간다. 보 o y a dar c 나는 수업하러 간다. 이에 반해 이르세는 어느 곳, 예를 들어 비를 가기 위해 지금 말하고 있는 사람이 있는 장소인 A를 떠난다. 즉, 그 자리를 뜬다 라는 의미를 나타냅니다. 지금 있는 장소인 A를 떠난다라는 것에 강조점이 있습니다. 여기서 세는 자기 자신을 가리키는데요. 따라서 주어의 인칭과 수에 따라 변화합니다. 알고 계시지요? Yo me voy. Tú te vas. Él, ella, usted se va. Nosotros, nosotras nos vamos. Vosotros, vosotras os vais. Ellos, ellas, ustedes se van. 만약 어디에서 떠나는지 떠나는 곳을 나타내고 싶으시면 전치사 대를 쓰시면 됩니다. 이르세대 어디 어디에서 가다 즉 떠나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하지만 실제 대화에서는 이미 어디에서 떠나는지를 알수 있기 때문에 굳이 밝힐 필요가 없겠지요. 메보이데까사 나는 집에서 간다. 떠난다. 메보이델라 오피스이나 나는 사무실에서 간다 떠난다. 메보이 대학기 나는 여기서 간다 떠난다. 자 정리를 해볼게요. 이르는 보통 전치사 r을 동반해서 어디 어디에 가다 즉 이동의 목적지가 강조되고요. 이르세는 지금 있는 곳에서 떠난다 라는 의미입니다. 이제 이해하셨지요? 자, 그럼, 잘 이해하셨는지 문제를 풀어볼게요. Me voy de aquí porque hay mucho ruido. Me voy del parque. porque tengo que ir a trabajar. Me voy porque aquí no se puede hablar. Ahora no puedo hablar. Tengo prisa. Voy a la oficina. Luego te llamo. Lo siento, no puedo quedarme aquí. Tengo que irme. Ya te vas, María. ¿Por qué no te quedas un poco más con nosotros? No puedo. Esta tarde voy a comer con mis padres. Es tarde. Tengo que irme ahora mismo. Este concierto es muy aburrido. Yo me voy de aquí ahora mismo. Espera, yo me voy contigo. No soporto esta cafetería. Hay demasiado ruido y la gente fuma. Yo me voy. 문제 잘 푸셨어요? 오늘은 ir와 i r s 의 차이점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젠 헷갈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Hasta luego!